자, 식스님 두 번째로 탄창에다가 탄을 넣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제가 이와 같이 생긴 어, 상품을 보여드렸는데요. 이 상품 이름이 비비 로더라고 하는 제품입니다. 요, 요 비비 로더 위쪽에 보시면 요 뚜껑을 열으신 다음에 탄을 채워 주십시오. 탄을 채워 주신 다음에, 자, 제가 이러한 비비 로더를 보여드렸는데 요거 같이 보시면 이렇게 비비 로더 앞에다 끼는 아답터가 있을 겁니다. 자, 이 아답터를 가지고 이쪽에다 이렇게 걸으십시오. 이렇게 이렇게 걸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걸으신 다음에, 자, 원리는 이와 같습니다. 자, 이걸 누르면 탄이 나오는데 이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곡면이 되어 있죠. 그래서 탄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구십 도로 꺾여서. 자, 그래서 이 비비로더를 가지고 제가 보여드리는 이 탄창 있죠? 이 탄창. 이 탄창의 앞쪽에서 앞쪽에서 앞에 이렇게 껴주십시오. 이런 식으로 딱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끼신 다음에 누르시면은 탄이 좀 빡빡하긴 한데 들어갑니다. 지금 탄이 여기서 이렇게 휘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어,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고 한 대략 한 스무 발만 채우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뒤에다가 가스를 넣으시고, 자, 그리고 이제, 어, 탄창에다가 탄창을 총에다 장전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건 지금 다른 총인데, 어, 기본적인 건 똑같기 때문에 설명드릴게요. 자, 총을 보시면 위에 장전 레버가 있습니다. 장전 레버를 당기십시오. 장전 레버를 당기시면, 당기신 다음에 요 좌측에 보시면 요 레버가 있죠. 레버. 요 탁구채같이 생긴 레버의 아래쪽 요걸 누르시면서 이걸 누르시고 요 장전 레버를 앞으로 밀으세요. 자, 이 상태로 보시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노르세 후퇴 고정, 노르세 후퇴 고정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 탄창을 장전하시면 되겠습니다. 탁 껴 넣으시면 돼요. 자, 그 상태에서 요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노르세가 전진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장전이 끝난 겁니다. 이 상태에서 발사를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건 단발이고 이건 연발이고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